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10과 마지막입니다. 여섯째 날 금요일입니다. 더 깊은 연구를 위해서라는 부분을 우리 함께 다루면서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참으로 우리 모든 죄인들, 인간의 모든 죄의 굴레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희소식이고 가장 큰 복음인 바로 이 이사야서 53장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53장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좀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우리가 그렇게 좀 전체 개괄적으로 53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서 53장을 통하여 비로소 우리의 죄의 그 흉측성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토록 우리가 죄로 인하여 더럽고 추한 인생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그렇게 우리의 죄 때문에 일그러지고 찢기고 상처난 그 모습들이 모두 다 우리의 죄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일그러지고 찢기고 상하고 정말 모든 모양들이 일그러진 그 모습이 바로 죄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주님, 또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대속적인 죽음을 통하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내시고 건져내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들의 현 주소를 정확하게 알고 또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애에서 간절히 필요하신 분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10과의 말씀 전체 제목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한 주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결론부터 내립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행하셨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그 말씀의 본문은 바로 이사야서 53장 5절의 말씀이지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도저히 사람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을 하신 분, 바로 그분은 누구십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종의 모습으로 나오셨지만 바로 그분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셨습니다.
제사장이시면서 동시에 그 제사의 제물로서 자신을 드리시는 그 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특별히 상상할 수 없는 일, 죄인을 죄에서 구원해내시고 자신을 죽음 가운데로 내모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십자가의 죽으심, 또한 그분이 죽으시기 전 당하셨던 온갖 모욕과 고통과 그 치욕을 다 감당하셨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가히 사람의 생각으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요. 그 일을 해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53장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그분의 모습을 좀 우리가 생각하고 회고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53장, 이 한 주 동안에 우리가 다뤘던 이 53장은 그 핵심이 바로 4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4절부터 6절까지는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종이 당한 고난입니다. 고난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데요. 4절부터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53장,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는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아주 대칭적인 방법으로 그 메인 핵심을 가장 가운데 4절부터 6절까지 두고 앞에 부분, 특별히 52장부터 시작되어진 52장 13절에서 15절 이 부분, 바로 그 부분을 한 첫째 부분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서론 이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53장의 시작은 사실은 52장 13절부터 시작한 것으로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다섯 개 연으로 우리가 나누게 되는데요. 다섯 부분으로 나누는데 첫 번째 연은 바로 이사야서 52장 13절에서 15절까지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바로 하나님의 종을 높이는 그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이 성경 속에서 또 이 대칭적으로 제가 분명히 기록했다고 그랬지요. 그러면 맨 마지막 부분, 제 맨 첫 부분에는 종을 높이는 부분이라고 그랬지요. 맨 마지막 부분은 바로 이사야서 53장 10절에서 12절, 바로 이 부분도 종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가장 중심에 종의 고난이 있는 바로 그 옆에 양옆에는 2연과 고난이 3연이라면 2연과 4연 각각 붙어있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이 말씀들 2연과 4연에서는 종을 배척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려지십니까? 맨 다섯 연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가운데 세 번째 연은 종의 고난을 다루고 있는데 그 종의 고난을 중심으로 바로 옆에는 종을 배척하는 그 말씀들이 나오지요. 53장 1절에서 3절 말씀, 그리고 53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은 종을 배척합니다. 그리고 맨 앞에 1연과 5연에서는 종을 높이는 바로 그 일이 있는 그 모습이죠. 그래서 이 대칭적 구조의 설명으로 인해서 이 말씀을 읽는 모든 독자들로 하여금 상당히 인간의 죄에 대한 흉악성, 그리고 그분의 죽으심에 관한 이 고마움, 그것을 아주 정말 멋있게 그려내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긴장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52장 13절에서 15절까지부터 이렇게 시작되어진 바로 그 일련의 시작. 그래서 종을 막 높이고 있는 그 말씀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이런 긴장감을 조성하는 바로 그런 원인은 무엇인가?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의 범죄입니다. 이스라엘의 범죄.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범죄, 이 죄를 아주 긴장감 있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으면서 이제 사람들로 하여금 바로 그 죄의 흉직성, 흉악함에 집중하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죄의 흉악함이 무엇인지를 깨닫도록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사야서 53장을 그렇게 중요하게 강조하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이렇게 4절과 5절, 6절에 보면 끔찍하게 이렇게 죽으셔야만 했는가? 바로 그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종이 원하는 참된 자유를 성취시킬 수 없기 때문에, 참된 평안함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한 것이지요. 그래서 이 말씀을 기록한 저자는 이 장에서 53장에서 종의 고난과 순종이 바로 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대속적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내용이 이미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52장 12절까지 그렇게 전개되어져 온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계속 문제를 제기한 것에 관한 답이 무엇이냐면 바로 53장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53장의 말씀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40장 1절부터 52장 12절까지 계속 이스라엘에 관한 이 문제 계속 제시했습니다. 이 제시된 이 문제, 죄의 문제에 대한 해결은 무엇이냐면 바로 종의 죽으심이었다는 것이죠. 바로 그들의 죄 때문에 이렇게 끔찍하게 죽으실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을 그리면서 그들의 죄의 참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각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 대속적인 사역에 있어서 이 종의 고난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바로 이 이사야 선지자는 대칭적인 방법으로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의 고난에 있어서 이것은 이 말씀의 사실은 이사야서의 전체적인 주제일 뿐만 아니라 이 구속사적인 의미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지요. 기독교의 핵심이 바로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이라고 보아도 전혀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이 포로가 된 바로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죄 문제였습니다. 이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바벨론으로 잡혀가고 포로가 됐던 것이죠. 그리고 인류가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까닭도 바로 죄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월절 이후 제사 제도를 통해서 속죄의 길을 예표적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바로 53장은 바로 이 종이 진정한 제사장인 동시에 제물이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죠. 제가 어제 읽었던 말씀 중에서 히브리서 9장 11절 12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11절에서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에 누구시라고요? 대제사장으로 오사 그랬습니다. 대제사장이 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그런데 12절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그 대속적인 죽음을 하지 않고 오직 누구의 피로요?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서 성소에 단번에 들어가셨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바로 이 말씀이 바로 오늘 이사야서 53장에서 왜 그리스도께서 친히 대제사장이시면서 죽으셔야 했는지에 대한 분명한 설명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로 이사야 선지자는 죄를 사하기 위해서 행해지는 바로 이 피뿌림, 바로 여기 10절에 나와 있죠. 피뿌림을 포함한 모든 이 메시아의 사역을 고난이라고 하는 큰 이 문맥 속에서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온 인류의 죄 사함의 유일한 근거가 오직 종의 수난뿐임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종의 수난을 통해서 대속 구속적인 이 대속 사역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오늘 이 10장의 오늘 과정공부 10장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가 보시는 금요일 서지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엘렌 화이트가 기록한 Our High Calling이라고 하는 우리의 높으신 부르심 44페이지에 있는 말씀에 인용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나무에 달려 친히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 유한한 존재가 속할 수 없는 것이라면 죄는 도대체 어떤 것인가? 신성만이 처리하실 수 있는 것이라면 과연 그 저주란 어떤 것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사람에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증언한다. 아, 성령의 감동으로부터 그들을 완악하게 하고 도덕적인 감각을 억누르는 강력한 미혹의 세력이 있단 말인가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려 뽑은 기별 1권 302페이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정부의 율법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죽음으로써 높임을 받아야만 하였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 죄의 짐을 지시게 되셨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의 그러한 성육신과 사망을 통해서이다. 그분은 신성으로 견디셨기에 고난을 참으실 수 있었다. 또한 주님은 불충성의 오점이나 죄가 전혀 없으셨으므로 인내하실 수 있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징벌의 공의를 짊어지시고 인류를 위하여 승리하셨다. 주님께서는 율법을 높이고 고결하게 하심으로 인류에게 생명을 보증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신 바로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대제사장이시면서 또 제물이 되셨지요. 일반적인 그동안 구약에서 언급하고 있는 성소 봉사의 속죄의 모든 이 과정과는 사뭇 다른, 일반적인 제사장과는 사뭇 다른 그런 모습이시죠. 자신이 친히 대제사장이시면서 제물이 되셨다고 하는 이 두 가지의 기능을 가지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늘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우리의 대속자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동시에 우리가 이렇게도 죄로 인하여 물들어 있는 흉악하고 흉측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몰라보도록 그렇게 참혹하게 일그러진 그 모습, 바로 그것은 모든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죄는 사람의 품성을 일그러뜨립니다. 사람을 망가뜨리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내 안에 나를 그렇게 일그러뜨린 죄의 흉악한 것들이 깨끗이 우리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 하늘에 갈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것이 우리의 삶에 가장 구원을 이루는 구속사적인 이 모든 사역에 있어서 가장 큰 핵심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53장의 말씀이 그래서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10장의 말씀을 우리가 상기하고 마무리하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비극은 우리 안에 변화되지 못한 정말 뿌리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우리의 죄의 본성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죄의 모든 뿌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뿌림으로만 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그 어느 때 어느 상황에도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할 한 분이 있다면 그분은 우리의 영원하신 종, 그리고 우리의 영원하신 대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한 주의 아름다운 마무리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또 행복한 안식일 맞이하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